안녕하세요. 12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아이온큐 같이 볼 거고요. 자, 금요일장 이렇게 반등에 좀 성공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릴 때 오늘 밤은 매수를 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제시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죠. 너무 뻔하게 이렇게 흘러가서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재밌다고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래서 시나리오를 세우고 매매를 하는 게 좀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번 주 우리들은 시나리오가 있었습니다. 이것도 중요하고요. 수급적인 측면, 이번 주는 좀 재미가 없었고 본격적으로 다음 주부터 해가지고 좀 아이온큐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여져요. 왜냐면 지금 호재라든지 모멘텀도 그에 맞춰서 하나둘 뜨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트럼프가 이 우주 관련해가지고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죠. 정부 차원에서 우주 우위를 국가 핵심 과제로 설정을 했는데 현재 골든돔 프로젝트 아시죠? 골든돔 프로젝트에 아이온큐가 인수한 회사들 이름이 하나 둘 뜨고 있습니다. 그게 어떤 의미인지 오늘 영상에서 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알차게 영상 준비했어요. 아마 어디서도 좀 들어보지 못한 얘기들 좀 많이 있을 거니까요. 영상 보시고 투자 판단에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누르는데 2초밖에 안 걸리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선물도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미국이요. 어디에 힘을 주느냐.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강화하려는 그런 쪽에 앞으로 돈이 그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이온큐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이 골든돔 프로젝트, 유럽이 미켈란젤로돔 이런 거를 구축을 하죠. 이런 시대에는요, 기존 방식으로는 방어가 불가능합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양자 기술이 붙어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아이온큐의 기술이 브릿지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세력의 포지션 이런 게 수급적으로 중요하죠. 특히 아이온큐는 시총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수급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옵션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되는데 제가 어제장 같은 경우는 오늘은 매수 봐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좀 뻔하다라는 겁니다. 수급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더 뻔하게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제 맥스페인이랑 콜옵션, 풋옵션 비율 종합적으로 분석해 드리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양봉 마감을 했죠. 일단 이번 주는 좀 재미없게 마감을 했고요. 다음 주 세력의 포지션을 봐야 됩니다. 옵션은 매주 매주 새롭게 포지션 구축을 합니다. 근데 다음 주 포지션을 보면요. 일단 새롭게 미리 깔아놓은 포지션들이 조금 있어요. 여전히 이 50달러에서 치열하게 조금 싸웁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건요, 이 50달러 벽을 계속 지난주부터 뚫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음 주면 뚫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50달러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요. 왜냐하면 다음 주에 콜옵션 55달러 그리고 60달러 이런 식으로 원월물에 대한 상방 베팅 물량들이 꽤나 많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시간은 걸릴지언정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정확한 건요, 다음 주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또 배치를 하는지 이런 식으로 보면서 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가 지금 생각보다 조금 많이 빠져서 힘드신 분들이 많은 걸로 제가 알아요. 그래서 84달러부터 해가지고 좀 수급의 영향으로 많이 빠졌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지금 바겐세일 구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차피 여러분들이 옵션으로 직접 대응을 옵션 매수하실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옵션을 가격을 보면서 내가 아이온큐 본주를 좀 더 디테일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옵션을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디테일하게 가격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요, 제가 데이터랑 이런 거 매매 전략 참고하시라고 자료 드리니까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참고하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저번에 이거를 모든 분들께 다 공개를 했다가 뭐 저작권 위반 이러면서 영상이 한번 삭제가 된 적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부득이하게 다 공개를 못 드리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매매 전략 잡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우주 관련 골든돔 프로젝트 계속 지금 국가 보안, 안보, 우주 관련해가지고 뉴스가 계속 뜨고 있는데요. 자, 관련 자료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리스트들이 쭉 떠요. 자, 이 골든돔 프로젝트 2차 명단에 아이온큐가 인수한 카펠라 스페이스와 벡터 아토믹이 포함됐습니다. 이거는요, 엄청난 사실이죠, 사실. 이거는 단순히 관계사 이름이 올라갔다라는 뉴스가 아닙니다. 아이온큐가 미국의 차세대 미사일 방어와 우주 안보 체계 안으로 실제 편입이 되고 있다라는 증거죠. 자, 먼저 이 골든돔 프로젝트의 성격부터 짚어가야 됩니다. 자, 골든돔 프로젝트. 기존 미사일 방어를 넘어서 우주 기반의 감시, 추적, 요격, 지휘 통제까지 통합한 차세대 방어망입니다. 즉, 레이더 하나, 위성 하나로 끝나는 사업이 아니라 센서, 통신, 연산, 지휘 결정이 실시간으로 연결되는 system of system이죠. 이런 프로젝트에서 2차 명단에 포함됐다는 건 기술 검증을 통과해서 실제 역할을 맡길 수 있는 파트너로 분류됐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카펠라 스페이스와 벡터 아토믹의 의미가 갈리죠. 자, 카펠라 스페이스는 고해상도 SAR인데요. 위성기업입니다. 이 날씨 주야를 가리지 않고 지상을 감시할 수 있는 기술은요, 극초음속 미사일이나 이동식 발사체 탐지에 필수적이죠. 즉 카펠라는 골든돔에서 눈에 해당하는 핵심 자산입니다. I. 반면 벡터 아토믹은요, 초정밀 원자 간섭계 기반 sensing, 시간, 중력, 항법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서 이는 GPS 교란 환경에서도 정확한 위치, 시간 동기화를 가능하게 하는 거죠. 골든돔 같은 체계에서는 이게 곧 신경계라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 두 개의 회사가 모두 아이온큐의 자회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 골든돔 2차 명단에 이름이 오른 거는 카펠라나 아토믹, 벡터 아토믹의 단독 성과가 아니라 아이온큐가 보유한 양자 우주 국방 기술 포트폴리오가 이 패키지로 인정받기 시작했다라는 의미죠. 자, 아이온큐는 이제 단순한 양자 컴퓨터 회사가 아니라 미국의 우주와 안보 인프라의 하부 레이어를 이 구성하는 기업으로서 포지셔닝 되기 시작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호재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들이 주가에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당장 대형 계약이 나왔냐, 그래서 계약이 떴냐 이런 질문이 따라 붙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시장이 진짜 주목하는 건 계약에 대한 규모보다 이 위상에 대한 변화라는 거예요. 자, 골든돔이 단발 프로젝트인가요? 아니죠. 10년 이상 지속될 국가의 전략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2차 명단의 포함은요, 아이온큐가 앞으로 R&D 예산이라든지 시범 사업이라든지 후속 양산 단계까지 이어질 수 있는 파이프라인 안에 들어갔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부터 아이온큐는 이제 순수 테마주가 아니라 이제 미국 국방과 우주 예산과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인 스토리를 갖게 됩니다. 얼마 전에 이 아이온큐가 이 월가에서 포함하는 방산주에 편입이 됐죠. 이게 우스갯소리로 이제 아이온큐 방산주, 이게 우스갯소리로 할 얘기가 아니라 이제 정식으로 방산주 ETF에 포함될지도 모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실제로 돈을 쓰고요, 우주 프로젝트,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그리고 이 우주 프로젝트는 단순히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또 에너지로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트럼프가 정말 신경을 많이 쓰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실제로 돈을 퍼부을 거고요. 체계를 구축하는 프로젝트 안에서 이 중요한 역할을 맡기 시작한 회사가 됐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양자 기술은요, 이 브릿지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주가에 하나둘 반영이 되면서 valuation을 끌어올릴 수 있는 굉장히 강한 호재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급들이 하나둘, 제가 옵션 말씀드렸죠. 상방 베팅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도 유의미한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장주에 대한 초기 투자는요, 그 분야가 성공적으로 개화됐을 때 말도 안 되는 주가 수익률로 좀 화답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종래의 경기 사이클에 따른 사이클 투자 개념이 아니라 새로운 분야를 열 수 있는 기업에 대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새로운 분야를 열 수 있는 기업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이 사진들, 어디서 좀 많이 본 사진들이죠. 이 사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꿈과 희망이라는 거죠. 이 꿈과 희망에 주식시장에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휴머노이드라든지 AI라든지 그리고 초전도체라든지 그리고 여기 FSD 자율주행이죠. 그래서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명, 시대를 바꾸는 기술들, 그리고 이 기술이 현실화, 실제 현실화가 되는 과정에서 실제 주가가 200%, 300% 급등이 터졌다라는 겁니다. 뭐 200%, 300%가 뭐예요? 1000%, 소위 말하는 텐배거 종목들이 이런 데서 쏟아졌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새로운 분야를 열 수 있는 기업들에 이제부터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미리 선점해서 깔아둔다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종목은요, 남들보다 두 발짝 빠를 필요도 없어요. 한 발짝만 빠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다음 섹터는 무엇냐? 바로 양자 컴퓨팅 분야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코넬 대학에서 낸 논문, 맨 위에 여기 코넬 대학에서 논문 타이틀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다음 산업혁명의 엔진이다. 직설적으로 규명하고 있고요. 학술적으로 이렇게 언급한 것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엔비디아 CEO인 젠슨 황이 양자 컴퓨터 분야는 New Industrial Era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즉 산업 시대가 바뀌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던진 거죠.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요. 이 월가의 보석 같은 기업들, 저평가 기업들 발굴하는 전문 리서치 회사인데요. 여기서 발간한 보고서는 이 다음 도약은 양자 섹터와 함께한다라는 겁니다. 이 내용을 읽어보면요. 새로운 시장이 열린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 새로운 시장은 무려 한화로 1200조 원 시장이 열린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무에서 유를 창출을 하는 시장인 거죠. 그럼 이렇게 새로운 시장이 열리게 되면요. 여기서 엄청난 기회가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양자 컴퓨터 시장은요. 이미 들썩이고 있는 상태예요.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대장주로 알려진 이 아이온큐라는 종목, 3달러에서 최근에 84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뭐 대충 계산하면은 3달러에서 84달러 갔으니까 뭐 30배 가까이 올라간 종목이죠. 자, 놀랍게도 여러분들 이 아이온큐의 성장 끝나지 않았습니다. 물론 아직도 아이온큐 성장 여력이 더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당연히 아이온큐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 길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아이온큐를 제외하고 여러분들 이미 이렇게 오른 거 말고 아이온큐가 3달러 시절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었다면 너무 좋았겠죠. 그래서 이미 오른 것 말고 완전 바닥에서 이 남녀노소 누구나 같이 편안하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골라왔고요. 네, 말씀드리는 종목은 제2의 아이온큐를 바라보는 종목입니다. 테슬라나 아이온큐 같은 대장주는요, 모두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가도 뭐 싸진 않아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종목은 불이 붙는 순간 훨씬 더 큰 폭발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지고 온 이 종목은 당연히 기술력 굉장히 탄탄한 종목이고요. 이 기술력이 본격적으로 부각받기 시작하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따로 정리를 해놨고 아이온큐 대장주처럼 이렇게 움직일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먼저 돈의 흐름이 선결 있었습니다. 월가의 비밀스러운 헤지펀드들. 자, 헤지펀드들 중에 정말 알짜배기 헤지펀드들이 많습니다. 원래 비상장 회사들이 진짜 돈이 많다고 하잖아요. 이런 헤지펀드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런 헤지펀드들이 특정 종목에 조용히 매집을 시작한 이후 미국의 SEC 공시와 블랙록 내부 보고서에서 흥미로운 문장들이 등장했다라는 겁니다. 즉 기관 자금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탄이고요. 뉴스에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고래들은 개미들과 수익을 나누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물론 이 정보가 공개되는 순간부터 급등이 터질 텐데 그 이후에 눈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 터지는 거를 보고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도요, 수익이 나기는 납니다. 하지만요, 이때 매수를 하게 되면은 변동성이 심해져요. 이런 변동성은 일반인들은 버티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조용할 때, 아이온큐 3달러 시절, 이때 아주 조용하죠. 이때처럼 조용할 때 같이 매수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은 아주 편안한 상태라는 거예요. 뭐 아시다시피 미장은 새로운 기회의 장입니다. 여러분들 외화벌이 할 수 있는 그런 장이라는 거예요. 상한가 제한도 없고요. 하루에도 100%, 200% 터지기도 하는 그런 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섹터의 이런 모멘텀, 재료만 있으면요, 우리가 미리 선점해 놓은 이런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이 크게 오를 거고요. 그럼 여기서 수익이 나면 어떻게 돼요? 안전자산에 재투자하시거나 혹은 복리로 누적 수익 쌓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 종목 알게 되고 설사 투자를 실제로 투자까지 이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요, 당연히 알아보고 투자하시겠죠. 그리고 공부를 해보고 그 과정에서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자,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수익 보는 사람들은요, 늘 수익을 보고 있어요. 장이 좋건 안 좋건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기회를 놓치고 사는데요. 이번에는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그 기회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도록 하겠으니 구독자분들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도움 받으실 분들, 그리고 좀 궁금하다 하시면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보기란 참고하시면요, 링크가 하나 있어요. 링크를 누르면 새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새 창이 뜨게 되고요. 제가 구독자 혜택 이렇게 세 가지 넣어놨죠. 그래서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부분에 이렇게 체크하시고 여기다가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번호만 틀리지 않으면요, 다 무료로 받아볼 수가 있고요. 이게 뭐 무료라고 해가지고 가치가 없다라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미국 자료 다 유료인 거 아시죠? 이런 것들 제가 다 정리를 해놓은 거고, 대신에 이 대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제가 많이 받아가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씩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청하실 분들은 여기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최대한 활용하셔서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대응 잘 하셔서 좋은 선택하셔서 수익 오히려 더 많이 챙겨가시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